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남 해남산 베니하루카 품종인 꿀고구마를 구입해 보았습니다. 밤고구마가 숙성되면 꿀고구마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베니하루카 품종은 일반 고구마보다 당도가 높은 품종으로 잘 알려져 있어 기대가 됩니다. 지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고구마 박스에 잘 담겨져 왔고 한번 열어보면 네, 고구마는 만져봤을 때 단단하고 수확한 상태 그대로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지금 신바람 농산물에서는 한창 고구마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10kg 기준 39,000원짜리 특, 37,000원짜리 중상품은 29,900원에 할인을 하고 있고 못난이 상품은 19,900원으로 저렴한 가격에 구입 가능하다고 하네요. 지금 고구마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딱 구입 적기인 것 같고요. 배송은 농가에서 직배송으로 이렇게 오는 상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받은 것 같고요. 전체 고구마 모양은 되게 긴 상형에 가깝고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양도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개당 중량은 잠시만요. 한번 재보겠습니다. 205g, 176g, 207g. 개당 중량은 200g에 가깝고요. 이거는 신선 상품이다 보니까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전체 고구마 개수는 저는 49개를 받았고요. 농산물이다 보니까 박스별로 개수나 무게가 상이할 수 있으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반을 갈라봤을 때 밤고구마 특유의 진이 나오는 상태고요. 그리고 단단한 모양을 자랑하고 있고 한번 갈라보겠습니다. 빠각 소리가 나면서 신선한 고구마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는 대개 삶거나 구워 먹는 것이 제일 간단하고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저는 굽는 법과 삶은 법을 두 가지 다 해볼 예정이고요. 간단히 세척한 고구마를 적당량의 소금을 넣고 당도를 올릴 수 있게 소금을 약간 넣고 강불에 한 20분 이상 삶아 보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에어프라이기에도 구워서 결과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고구마가 익는 동안 고구마의 효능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고구마에 있는 식이섬유가 변비에 효과적이고 대장 속 노폐물과 독소를 함께 배출하여 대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마 속에 다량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이 항산화 효과를 내어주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다량 함유되어 있는 성분으로 항암에 효과가 있는 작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자, 고구마가 다 익었는데요. 한 30분 정도 삶고 구운 것 같습니다. 확실히 구운 고구마는 이렇게 노란색 단면이 보여지고요. 삶은 고구마는 이렇게 촉촉하게 물이 스며들어서 맛있게 보여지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요. 일단 물고구마처럼 부드럽게 녹아내리고요. 물고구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삶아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구운 고구마는 물고구마에 비해서 당도가 굉장히 높게 느껴지고 그러면서도 촉촉한 맛은 잃지 않은 것 같고요. 고구마 심지는 전혀 보이지도 않고 육안상으로도 안 보이고 맛에서도 전혀 느껴지지 않으니까 심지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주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고구마도 좋고 구운 고구마도 좋고요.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아이들의 영양 간식으로도 좋은 해남산 꿀고구마가 10kg 특상과 중 사이즈는 29,900원, 그리고 못난이 사이즈는 19,900원이고 산지 직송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구마 리뷰입니다. 감사합니다.